자, 21번 문제 봐봐. 자, 얘는 뭘 찾으래? 곡면과 곡면이 만나는 교선 위에 한 점에서의 접선 벡터를 찾으래지. 자, 우리 이런 거 어떻게 찾느냐면 우리 곡면과 곡면의 한 점에 접하는 접선의 접선 벡터는 두 곡면의 음함수 형태에서의 그라디언트 벡터의 외적 벡터였지. 그래서 나 첫 번째, 이거 뭐야? Z겠지? 어쨌든 여기서 첫 번째 곡면을 기준으로 음함수 표현으로 고쳐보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z는 빵이잖아. 여기서 얘 그라디언트 계산하면 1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인가? 1이 아니라 2x 이렇게 2x. 그리고 두 번째 곡면에서 그라디언트 계산하게 되면 yz, xz, xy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리고 두 곡면 어디 점에 위에서? 마이너스 3, 2, 5 위에서. 그러면 첫 번째 곡면의 그라디언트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두 번째 곡면의 그라디언트는 yz 곱하면 10이지. 그리고 xz 곱하면 마이너스 15고 xy 곱하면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와.
네.
그러면 요 곡면에 뭘 계산하는 거야? 외적, 아니 곡면의 외적 벡터가 아니라 두 벡터의 외적 벡터. 그러면 여기서 얘는 근데 마이너스를 한번 곱하고 하자. 그러면 6, 4, 1이고 밑에는 10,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6. 그럼 6, 4, 10, 마이너스 15 쓰고서 외적 계산해 보게 되면 지우고 지우고 24, 24, 15, 39지. 이걸로 답이 걸러지나? 제발. 약분이 되나 보다, 그치? 이렇게 쓱쓱 하면은 10 더하기 뭐야? 36이지. 그러니까 46이다. 안 나올 것 같은데. 나 뭐 마이너스, 아, 이거 잘못 계산했네. 마이너스 24 더하기 15네. 15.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9다.
음.
마이너스 9, 46. 어?
1번?
그치. 1번이 강력한 후보지. 한 번만 <laughs> 더 계산해보자. 얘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90이지.
네.
더하기 40이지. 아닌데 빼기 40. 그러니까 마이너스 146. 정답은 아닌데?
130.
130인데?
맞.
아, 맞구나. 왜 이러지? 자, 1번.
네.